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켈리의 모닝콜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제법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관리는 잘하고 계신가요? 꾸준하게 모닝콜을 들으며 성공자의 마인드를 잠재의식에 새기고 있는 여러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아침도 모닝콜로 하루를 맞이하는 여러분은 성공을 향해 성큼 다가섰습니다. 오늘의 작은 성공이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에 데려다 줄 것임을 확신합니다. 켈리의 모닝콜 시작합니다. 토마스 에디슨이 말했습니다. 나는 실패하지 않는다. 단지 효과가 없는 1만 가지 방법을 발견했을 뿐이다. 토마스 에디슨은 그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인 전구를 만들기까지 무려 1200번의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공부를 못한다고 학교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토마스 에디슨이 실패와 좌절을 통해 자책과 포기를 했다면 세기의 발명왕이라는 이름을 남길 수 있었을까요? 그는 실패를 부끄러워하는 대신 다시 한번 도전했고 역경을 딛고 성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실패는 되도록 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오로지 성공이라는 결과만을 높이 평가하고 성공을 해야만 모든 노력이 과정이 가치 있는 것으로 인정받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실패를 하지 않았다면 과연 토마스 에디슨이 혁신적인 발명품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켈리는 더 자주 실패하라, 더 빠르게 실패하라, 그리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라 라고 강조합니다. 실패를 통해 더 깊이 깨닫고 더 크게 성장하세요. 실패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실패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회의 잣대에 주눅들지 않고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의 확언 들려드립니다. 켈리를 따라 확언을 외치시면서 댓글창에 확언을 10번 필사해주세요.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자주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하여 결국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실패했을 때 좌절과 실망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는 마세요. 켈리와 함께 잠재의식에 실패를 하지 않고 성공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심어주세요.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을 제공하는 기회라고 잠재의식에 끊임없이 알려주세요. 오늘의 확언을 댓글창에 따라 적으며 실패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만으로 가득한 여러분의 모습을 시각화해보세요. 3만 배 강력한 잠재의식의 파워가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오늘의 모닝콜을 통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완전히 극복하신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실패를 통하여 반드시 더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공이라는 값진 열매를 수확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
이 비디오가 좋으셨나요? 함께 나누고 싶은 그분들을 지금 초대해 주세요. 알람과 구독도 설정하셔서 생각파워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 켈리가 했다면 당신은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